역시 어, 여행의 출발 지점은 평양입니다. 평양 출생 맞으신가요?
어, 저는 그 평양, 저희 그러니까 아빠, 할아버지 이제 본적 같은 경우는 평양이세요. 근데 왜 북한은 연좌제가 있, 있다는 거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죠? 그 연좌제 때문에 그 저희 삼촌이 이제 그 어, 북한 체제에 대해서 말을 한마디 실수를 하는 바람에 요덕관리소라는 정치범 수용소로 잡혀 들어가게 되고, 그, 그 연좌제를 해서 저희 할아버지며 할머니며 저희 아빠는 삼촌 때문에 이제 함경북도 무산군이라는 곳으로 이제 추방돼서 내려갔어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태어났었고, 다시 이제 평양으로 어, 삼촌이 이제 그 제가 없다라는 게 판명이 돼서 십 년을 이제 요덕관리소에서 사시다가 해명돼서 나온 후에 다시 평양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이게 아니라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출신 성분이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저희도 아마 삼촌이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나오지 못했더라면 아마 그 함경북도 무산군이라는 곳에서 정말 그 감자밖에 생산 안 되는 그런 곳에서 어, 힘들게 살았을 거예요. 화를 내시더라고요. 이런 사람도 못 입는 옷을 걔한테 입혔다고. 어, 내가 선택할 수가 없고 선택을 당하는 거죠. 어찌 보면 그런 쪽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맞네요.
<laughs> 아, 네, 공부 잘하고. <laughs> 네, 참 모범생이었던 것 같아요, 보면. 저는 좀 지금에 와서 성격이 많이 이렇게 좀 활발해진 편이고, 어릴 때는 많이 이렇게 소심하고, 그 또 자유도 없는 속에서 하라는 대로만, 하나 하면 하나밖에 못해요. 둘을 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얘보다, 그러니까 친구, 옆에 친구보다, 그러니까 얘보다 내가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거 완전 눈치 게임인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이제 한서희 씨의 대학생 시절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일성, 김정일의 생일을 최대 명절로 맞으면서 공연 준비를 굉장하게 성대하게 합니다. 어릴 때부터. 그러면 밤 열 시, 열한 시까지 어린애들이 그 무대에서 정말 겨울에 차디찬 무대에서 공연 연습을 하고 이제 집에 돌아가곤 하는데, 그런 걸 하다 보니까 공부보다는 성악에 이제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하면서 식사를 같이 이제 할 때도 있어요. 점심 식사를. 그럼 깜짝깜짝 놀라요. 이건 우리 집보다, 지금 내가 지금 사는 집보다 더 잘 먹더라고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목 상태가 안 좋아서 한 소절만 네, 할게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메이크업이나 따로 관리 받으시는 게 있으신가요?
메이크업 같은 경우 이제 뭐 화장품 이런 거는 북한 제품이죠. 네. 그래서 그 이천 년도 조금 지나서 이천 년 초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 화장품이 북한 시장에도 좀 나왔어요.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근데 그 북한까지 나가, 나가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막 지났을 거잖아요. 그래서 선크림이라는 걸 한번 샀었어요. 선크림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햇빛 얼굴 안 타게 한다고 해서 샀는데 유통기한이 지났는지 바르니까 막 이렇게 막 밀리고 막 때 같은 게 이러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게 원래 이런 건가 보다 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바르고. 또 북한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게 있기 전에는 신의주 화장품에서 나온 화장품이 있어요. 인삼크림, 뭐, 어, 인삼물, 살결물, 로, 뭐 로션이 아니고 크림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크림은 생각도 못 하고요. 어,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북한의 화장품을 이용하고 아니면 이제 민간요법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얼굴 좀 탄력 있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, 조금 이제 어, 얼굴이 건성이신 분은 달걀 노란자위까지 타가지고 이제 달걀 팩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민간요법을 좀 예술인이다 보니까 얼굴 좀 중요하니까 이런 쪽으로 하고, 화장 같은 경우에는 어, 진하게 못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화장은 북한에 가면 다 깜짝 놀라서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<laughs> 메이크업이에요. 그래서 어, 한 듯 안 한 듯하게 그, 예, 해야 돼요. 그래서 무대에서만 이제 진하게 할 수 있고 평상시 다닐 때는 아주 한 듯 안 한 듯하게. 어, 사람은 없잖아요. <laughs> 네, 육수 맛이 이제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, 근데 저는 냉면이 다 맛있어요.
아.
우리 대한민국의 냉면도 평양냉면 못지않게 맛있어요. 어, 함흥냉 일단 대학을 나와서 <laughs> 이제 어, 보안사 선수단에 들어가서 첫 군복을 타 입었을 때, 군복을 입었을 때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학교 생활도 별로 재미있지 않았고 뭐 계속 이제 뭐 지루하게 이렇게 보내다가 뭐 이제 사회라는 촉발을 내디딘 것에서 이제 어, 가, 가장 이제 긍지감을 느끼면서 행복했다라고 생각했는데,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뭐 그때 행복이 좀 우습기는 하지만 그 나라에서 나름은 조금 어, 자부심 있고 행복스러웠었는데, 음, 네, 지금은 뭐 보면 아 내가 그때 행복한 게 아니고 정말 힘들었구나라는 생각인데 군복을 딱 입었던 순간만 행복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여러분께서 저희 토크 콘서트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자기 삶에 대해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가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셨다면 저희 역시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함께한 대화가 여러분의 삶의 가치에 조금이나마 방향을 제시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 저희는 구월 토크 콘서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